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중심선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여기에 이제 지형을 만들었고요. 여기 이제 터파기 했고 실제 건물은 이쪽에 들어갈 겁니다. 2D로 보자라면 이거는 이제 카메라 위치고요. 여기서 여기가 이제 여기 코너 부분이 왼쪽 하단 부분이 요 마우스 있는 부분이죠. 요게 이제 절대좌표로 0,0일 것 같아요. 예, 3D 보자라면 이쪽이겠죠. 지금 집을 여기다 바로 짓진 않고요. 이쪽에다 지을 거기 때문에 2D 상으로는 이쪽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미리 건물이 들어갈 부분을 대략적으로 좀 지정을 하려고 합니다. Drafting 기능에서 여기서 한 이만큼 정도를 들어가려고 그래요. 이게 확실한 중심선은 아니고요. 대략적인 위치입니다. 제가 요 왼쪽 하단 요 부분에다가 이 중심선의 왼쪽 하단을 맞추려고 합니다. 중심선을 그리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drafting에 보시면 grid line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직선 그리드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좀 쭉 빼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되면은 여기 바로 들어갔죠? 예, 뭐 지 마음대로 들어갔네요. 아마 전에 했던 정보값이 있어가지고 뭐 지 마음대로 한 것 같은데, 여기서 5m 띄우려면은 간격 띄우기 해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5000, 만약에 이번에는 5000이 아니라 6000이다. 그러면 6000, 뭐 8000, 뭐 이렇게 하셔도 되거든요. 그 다음에 직선 그리드 해가지고 이렇게 뭐 좀 틀리더라도 이 값은 이제 Y 값이죠. 이런 식으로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현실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는 잘 안 해요. 사실 현실적으로. 왜 그러냐면은 중심선이라는 거는 딱 처음부터 기준값을 정하고 들어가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는 안 하고요. 아예 그리드 세팅 있죠. 여기서 우클릭 하셔가지고 세팅 값에서 이걸 가지고 한 번에 배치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현재 레이어는 선 그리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레이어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뭐냐면은 속성 값에서 선 그리드 속성에는 지정된 값이 있는 거예요, 사실요. 여기에 선 그리드 하면은 지금 요 선으로 되어 있죠. 주선 그리드 이렇게 하셔도 되고, 배치를 미리 이렇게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번 임의로 한번 해볼게요. 해보면 빨간색으로 나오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처음부터 저희가 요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속성 값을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이렇게 색상을 이런 식으로 선 그리드는 이제 핑, 분홍색 이렇게 만들어 놓은 값이 있거든요. 예, 이게 세트 값인데 그걸로 이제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요거는 삭제를 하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라면은 예, 속성에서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모든 층은 안 합니다. 보통 왜 그러냐면은 도면 자체가 평면도만 있을 경우에는 요걸 하셔도 상관없어요. 도면층이라는 게 이 부분인데 아마 설명드렸는데 이 부분에 지금 도면이 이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앞으로 더 만들 거예요. 앞으로 추가로. 근데 이게 도면이라는 게 뭐 창호도도 있고 뭐 다른 상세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이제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시방서 같은 경우도 캐드로 다 그리는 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다 만들잖아요. 그러면 그쪽에까지 중심선에 다 들어가면은 문서 만들기가 좀 골아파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체크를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수평 방향, 그러니까 배열이 Y 방향으로 이렇게 되는 거는 이제 이렇게 표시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요거는 Y, X, 문자로도 할 수가 있는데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부분 X1, X2, X3, 뭐 Y1, Y2, Y3 때문에 다 숫자로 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상단에서 하단, 이렇게 상단에서 하단으로 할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우리나라는 이제 하단에서 상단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 체크를 안 하는 게 일반적인 거고요. 간격을 5m, 5m 되어 있는데 요거를 좀 균일 간격일 경우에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균일 간격이 아닐 경우에는 이렇게 그 패턴을 거리 방향을 본인이 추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게 일종의 패턴의 기본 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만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만약에 이 방향이 이제 여러 개 숫자가 중심선이 10개가 있다 그러면은 요게 1, 2, 3, 4 가다가 10개가 못 채워졌으니까 다시 여기서부터 1, 2, 3, 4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나가는 방식이고요. 지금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값이 있어요. 요 값인데 요것을 활성화시키시면은 저기 요 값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 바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요 부분 왼쪽 하단에다가 만들려고 합니다. 이렇게. 요거는 저희가 그냥 임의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심선이 만들어지면은 이 지형 부분은 좀 안 보였으면 좋겠죠. 여기서 아마 지금 지형의 레이어 정보가 C underline 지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여기 레이어 있죠? 이 부분. 요게 C의 underline layer 이렇게 ABC로 되어 있으니까 위로 올라가 5 위에 있을 것 같아요. C의 요거네, 요거 요 부분에서 라이트 부분을 끄면요 자동으로 잠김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벌어집니다. 여기서 안 보여주는 방식이 돼버려요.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레이어가 꺼져 버렸거든요. 예, 이런 방식으로. 만약에 3D까지 할 경우에는 이제 이게 3D까지 레이어는 적용이 됩니다. 이게 사라진 것은 아니고요. 여기서 이 레이어를 껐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C underline 요 부분을 요 부분 요 지금 꺼져 C underline G 요걸 켜면은 다시 만들어져요. 이렇게. 예.
그리고 혹시라도 이게 그 지금 지형 부분에 있는데 여기에 임시적으로 이 중심선을 하나 추가시키겠다. 지금 5m 간격인데 1m 혹은 뭐 100mm 간격이 하나 임시로 만들겠다. 그럴 경우에는 간격 띄우기 있죠. 요거 가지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 임시예요, 임시. 예, 이거 나중에 뭐 없애면 되고요, 다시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혹시라도 이렇게 뭐 이렇게 했는데 요게 좀 코너 값이 좀 이렇게 사선으로 눕힌다. 그러면은 여기 끝점 이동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리고 이 부분도 이렇게 옮길 수도 있고요. 이렇게. 예. 왜냐면 왜 이런 현상이 이런 기능이 필요하냐면은 요게 좀 이 동그라미 데이터끼리 겹쳐 있으면은 이렇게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요거를 끝점 이동을 이렇게 겹쳐버려요. 이렇게. 그럼 이게 요게 좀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요 부분을 길이 약간 살짝 띄운 다음에 여기 보면 화살표가 생기거든요. 요거 가지고 이렇게 위치를 살짝 바꿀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게 x2인데 요거 똑같이 x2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왼쪽에 보시면요, 숫자를 본인이 뭐 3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혹은 뭐 2-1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예, 본인이 이렇게 쉽게 바꿀 수 있어요. 근데 2-1은 안 되고 이 아마 underline 될 거야, 아마. 제 기억에는. 예. 안 되네. 예, 예. 하여튼 뭐, 예. 뭐 이렇게 여기 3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 레이어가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참고로 저희가 쓰는 방식은 저희가 미리 만들어 놓고요. 이걸 세트로 저장해 놓고 쓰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아치라인에서는 이렇게 쓰는 방식이 좀 편리하고요. 아마 다른 소프트웨어에서는 이런 개념을 가지고 뭐 패밀리라고 하는 분도 계시는데, 이 패밀리는 요거는 뭐 계속 본인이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모든 구성 요소, 이 선만 그어 있는 건 아니고요. 뭐 문자도 돼 있고, 뭐 빌딩 요소인 벽체도 그렇고, 문자, 창문, 심지어 뭐 마법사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본인이 만들어낸 값을 계속해서 반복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저장 부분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셔가지고 본인이 계속해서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 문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만든 거, 여기 보면 여기 요거 있죠? 이 부분에 특정 자기가 만든 데이터가 여기에 존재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본인이 만든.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좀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좀 많은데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예. 이거는 차후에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중심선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